이번 시간에는 4대 보험 관리원의 사업장 가입자 자격 취득 신고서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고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재 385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85페이지. 자, 사업장 가입 자격 취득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로자가 새로 입사한 경우에는 이제 4대 보험 자격 취득 신고서를 우리가 기한 내에 관할공단에 제출해야 되는데요. 자격 취득 신고서상에 월 소득액은 예상되는 월 급여액을 적는 거죠. 우리가 예상하는 급여를 임의라기보다는 적게 돼 있어요. 예. 그 기준으로 우리가 신고를 하면 그 신고에 맞게, 그 금액에 맞게 4대 보험이 일단 부과가 됩니다. 부과가 되고 나서 추후에 이제 정산과 결정을 통해서 이제 기준 금액이 변동이 되면은 그 부분의 절차를 진행을 합니다. 개인 사업장의 대표자의 경우는 뭐 건강보험의 월 소득액은 뭐 월 소득이 가장 큰 근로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근로자가 새로 처음으로 들어오거나 하는 개인 사업장에 해당될 경우에는 4대 보험 신고할 때 뭐 급여 자체를 소득 자체를 그 최고 급여를 많이 받는 근로자 이상으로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아닌데요. 하는 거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이상이 될 수 있도록 신고를 해야 되는 거 좀 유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 돼 있진 않지만은 공단에서 그렇게 요구를 하더라고요. 예. 자, 자격 취득 신고 기한과 신고 서류는 페이지 385페이지에 도표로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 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입사일부터 14일 이내 그렇게 신고하셔야 되고, 신고 서류는 뭐 직장가입자 자격 취득 신고서가 되겠고, 혹시 피부양가족이 있는 경우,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에는 가족관계 등록부를 첨부를 하시고 이렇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국민연금과 고용보험, 산재보험은 자, 입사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15일까지만 이렇게 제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기에는 좀 건강보험이 좀 타이트하다.
다른 보험에 비해서 좀 뭔가를 빨리 요구하고 진행도 빨리 된다. 나머지 세 개 보험보다도 빨리 진행되고 빨리 요청을 한다는 것을 좀 생각을 하시면은 뭐 신고 기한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이해가 좀 편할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국민연금과 고용산재보험은 신고서를 보면 각각의 신고 서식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직장 가입자의 자격 취득 신고가 이제 취득 신고를 하려면은 여기 사회보험관리 1에 직장 가입자 자격 취득 신고를 보셔갖고 조회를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 서식도 마찬가지로 공통서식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4대 보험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이제 적고 관할 공단 중 원하는 공단 한 곳에 제출하시면은 나머지 것들도 이제 신고나 이렇게 진행이 완료되니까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장은 뭐 매번 똑같이 풍선바를 누르시면 해당 사업장을 클릭을 하시고요. 우리가 작성해야 되는 연월일을 적습니다. 우리가 예제로 보시면은 우리가 사원 등록 중에 소백산시 있죠. 이 부분은 2월 10일 날 입사하셨으니까 이 부분에 해당되는 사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업장 가입 취득 신고서를 작성을 하려면은 취득을 하는 근로자에 대해서 불러와지는 기능들이 여기에 있는데요. 불러와지려면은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사실은 사원 등록에 대한 등록을 정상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 사원 등록의 정상적인 절차가 진행이 되고 나서 나머지의 관련된 신고 서식이나 이런 부분을 작성할 때 사원 등록에 등록된 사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불러오는 기능이니까 사원 등록 부분도 잘 확인을 하셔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 입사하시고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사원을 먼저 등록하는 거라는 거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소백상 씨 같은 경우는 2월 10일 날 입사를 하셨는데요. 우리 4대 보험에서 확인하고 중요하셔야 될 게 여기서 보시는 12번에서 15번에 국민연금과 뭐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에 대해서 뭐 국민연금은 기준소득 월액, 뭐 건강보험 표준소득, 표준보수 월액이 나와 있지만 우리가 뭐 쉽게 생각을 하게 된다면 비과세를 제외하고의 급여 금액, 과세소득 급여 금액, 월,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을 일단 처음에는 예상 금액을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먼저 입력을 하시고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도 같이 입력을 하십니다. 세 개에 대해서.
자, 입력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가부나 이런 부분도 checking을 하시고 이렇게 산재나 고용도 가부를 checking을 하셔야지 나머지 이 자격취득 신고서가 정상적으로 불러와집니다. 우리는 사원 등록에서 소백산 씨에 대해서 관련된 급여 내역이나 이런 부분들을 정상적으로 처리를 했다면은 사업장 가입 신고서에 우리가 작성 연월이 뭐 2월 10일에 입사했으니까 뭐 건강보험 같은 경우는 어쨌든 24일까지는 신고를 해야 되긴 하겠죠. 그래서 뭐 우리가 연월을 그래도 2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고 옵션이라는 곳이 화면에 있는데요. 신고 옵션은 뭐 다른 우리 사업장 가입 신고와 마찬가지로 해당 자격 취득에 해당되는 4대 보험에 대해서 각각 checking하시면 됩니다. 이건 공통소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공통소식이니까 해당이 안 되는 부분은 checking을 안 하시고 해당이 되시는 사항들에 대해서는 checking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참고 자료를 보겠는데요. 참고 자료들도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적인 근로자, 우리가 상용직 근로자면서 60시간 이상이 되는 일반적인 근로자에 대한 내역은 아니고요. 60시간 이하가 됐거나 아니면 일용 근로자에 대한 내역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한번 보시고 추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 자료까지 봤으면은 우리가 여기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국민연금과 관련된 신고 서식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건강보험에 대한 신고 서식이고 고용보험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한 신청서에 대한 내역들입니다. 그러니까 각각 신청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우리가 불러와지면 사원 등록에 정상적으로 사원 등록이 돼 있다면 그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각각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요 세 가지 툴에 대해서는 불러와져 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 일자는 14일로 보고요. 여기에서 F2, 사원코드에서 F2를 누르시면 어떤 사원을 선택할까요? 되어 있는데 그 사원을 선택하면 기본적인 사항들, 소득 월액이나 이런 부분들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민번호도 같이 나오겠죠. 그리고 내국인이나 한국 여부 여러 부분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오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공통소식이기 때문에 국민연금에 대해서 신고할까요, 안 할까요 부분도 나오니까 이 부분 당연히 여러 체킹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취득월 납부 여부라는 게 있습니다. 취득월 납부 여부. 우리가 기본적으로 1일날 4대 보험에 대해서 입사를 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 1일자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은 반드시 그 월에 저희 4대 보험이 부과가 돼요. 그 월부터.
건강보험도 1일자로 입사를 하시면은 그 월부터 건강보험이 부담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고용산재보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입사한 월에 뭐 예를 들어 15일 날 입사를 했다. 그러면은 일수 계산을 해서 그 달에 보험이 부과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부분이 뭐냐면 취득월 납부 여부가 어떤 부분을 설명하냐면 예를 들어서 1일 날 입사를 했다. 1일 날 입사를 했다면은 잠깐 소백산 씨가 10일 날 입사하셨네요. 그러니까 1일 날 입사했다면은 이 체크에서 미희망을 하든 희망을 했든 희망으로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1일은 무조건 그달부터 4대 보험 중에 건강보험이 부과되는 거예요. 근데 2일부터는 일반적으로 2일부터는 이제 우리가 희망을 할까요 안 할까요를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소백산 씨 같은 경우는 2월 10일 날 입사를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4대 보험 중에 건강보험료를 이번 달 거 낼까요 안 낼까요를 체킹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희망에 해당되시면 희망을 누르시고 미희망에 해당되시면 미희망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자격부호는 여기에 관련된 자격부호를 적으면 될 건데요. 뭐 여기 자격부호의 특별한 부분이 아닌 이상은 다 1번에 해당되실 거예요. 예, 그 부분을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자격 취득일도 우리가 입사일로 자동적으로 불러와지니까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강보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도 뭐 기본적으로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에서 대표자 여부나 뭐 이런 부분들도 자동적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고 여부도 마찬가지고, 자, 국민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피부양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킹해야 돼 있어요. 만약에 피부양자가 있다면 피부양자와 관련된 자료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피부양자가 있다면은 우리 건강보험료를 클릭을 하셔서 위에 보시면 피부양자라는 F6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해 보시면 관련된 피부양자의 사항들을 적으시면 돼요. 만약에 입사 등록의 부양가족 명세에 자료가 우리 건강보험의 피부양자 자격과 동일하다면은 F4를 눌러서 그 부분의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 해당 사항을 체킹하셔서 뭐 만약에 가족 관계를 모르시면 여기서 F2를 누르시면 어디에 해당되는지나 이런 부분을 체킹하게 돼 있으니까 피부양자의 인적사항이나 상황들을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등록을 하게 되면 별도로 우리가 피부양자에 관련돼서는 서식을 보시면 피부양자에 해당됐다면 이렇게 서식에서 직장가입자 자격 취득 신고에서 피부양자가 있는 경우에 별도로 피부양자에 대한 내역까지 출력이나 확인을 해서 요거까지 제출을 추가적으로 합니다. 피부양자가 없다면 이 서식은 발생되지 않겠고 피부양자가 있을 경우에 발생되는 서식입니다. 피부양자가 없다면 기본적으로 이 서식만 이제 신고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피부양자 여부를 확인을 해봤고요. 자, 건강보험증이란 것은 우리 사업장의 건강보험증을 발송하고 싶으면 사업장으로 건강보험증을 발송하고 싶으면 발송 요청을 하시면은 사업장으로 갑니다. 아니면은 이제 주소지로 가겠죠. 그래서 보수 월액이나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하셔갖고 우리 사원 등록에 있는 자료가 이제 그대로 넘어옵니다. 자격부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격부호가 나와 있으니까 뭐 거기에 맞게끔 체킹을 하시면 되는데요. 요 부분은 공란으로 비워놨다고 해서 뭐 특별히 문제되는 것들은 뭐 일반적으로는 없더라고요. 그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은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고용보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보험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사항들은 다 불러와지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고용보험에서 신고 여부를 이제 별도로 체크를 하시고 뭐 이렇게 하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서는 뭐 월 평균 보수 뭐 이 부분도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사원 등록을 정상적으로 처리했다면. 자, 그리고 계약직에 해당되신다면 계약직의 열을 체크를 하시고 해당 없으면 불호 체킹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학력이나 뭐 이런 부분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우리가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을 하시게 된다면은 반드시 사실상 주소정 근로시간은 넣어야 돼요. 주소정 근로시간. 그래서 주소정 근로시간을 기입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주소정 근로시간이라는 부분이 이제는 많이 이제 세무사무실에서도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주소정 근로시간이 뭐냐? 왜 주소정 근로시간이 필요하냐? 주소정 근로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최저임금 이하냐 이상을 따지기 위해서 주소정 근로시간을 넣게 돼 있습니다. 일자리 안정자금은 최소한 최저임금의 이상이 돼야지, 우리의 급여가 최저임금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주소정 시간을 근로시간을 넣으라고 해서 최저임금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주소정 근로시간을 이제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자, 주소정 근로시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소정 근로시간이 뭐냐면은 한 주에 얼마를 근로를 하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 기준이 왜 중요하냐면 주소정 근로시간을 토대로 우리가 월급제의 최저임금을 이제 확인을 하고 그 최저임금이 월급에 대한 최저임금이 우리 최저임금법상의 최저임금을 넘어가냐 아니면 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판단하게 돼 있어요. 자, 우리 일반적으로 일반 직장인 같은 경우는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을 하시죠. 그러면은 하루에 대개들 8시간을 근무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8시간 근무를 하시면 요즘은 뭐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토요일, 일요일은 쉬시잖아요. 그러면은 5일 동안 8시간 근무하게 됩니다. 그럼 8시간 근무하면 총 40시간이 되겠죠. 40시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부분이 우리가 주소정 근로시간이 되겠고요. 최저임금 40시간을 적으시면 되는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최저임금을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할 건데, 최저임금은 기본적으로 정상적으로 출근을 빠지지 않고 출근을 했다면 주휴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주휴수당. 주휴수당이라는 것은 정상적으로 출근을 했었을 때 기본적으로 하루치의 수당을 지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인 근로자 같은 경우 주 5일 근무를 하루에 8시간 했으면 40시간이잖아요. 그죠? 40시간이면 40시간 근무했을 때 하루치의 그 주휴수당을 더 주니까 8시간이 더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48시간이 되는 거예요. 우리 최저임금 계산할 때. 48시간이 되는데 48시간에서 우리가 이거를 주 단위로 돼 있기 때문에 월 단위로 계산을 해야 되죠. 월 단위로 일반적으로 계산한다면은 48시간에 곱하기 대개 4.35를 하고 곱하기 최저임금 83, 2019년도에 8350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요 금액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40시간, 주 40시간 근로하는 분들의 최저 월급이죠. 최저 월급. 예, 요렇게 해서 이제 4대 보험의 최저임금을 계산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40시간이 아니다. 우리가 주 뭐 40시간이고 20시간만 근무한다. 그럼 20시간이 기본적으로 주 소정 근로시간이 되겠죠. 거기에서 주휴수당을 계산하자면 우리가 주휴수당이 최대 8시간까지, 하루에 8시간까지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40시간의 반이니까 보면은 4시간이 되겠네요. 4시간. 그래서 총 4대 보험 계산할 때 20시간 근무자들은 24시간이 되는 거죠. 거기에 24시간이 되는데 왜 아까 전에 4.35 정도를 곱했냐면은 우리가 1년에 365일이잖아요. 365일 중에 나누기 7일로 하면은 총 52주가 되죠. 52주가 되는데 여기에서 또 12월, 12달이니까 12월로 나눕니다. 그러면은 4.345 정도가 돼요. 그러면은 월급으로 환산을 할 때 최저임금에 대해서 월급으로 환산을 할 때 4.345, 한 4.35 정도, 3.345 정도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20시간 근무자 한때는 24시간을 기본 주소정 근로시간에 주수당까지 포함된 날짜 시간이고요. 거기에서 4.345를 곱하고 여기에서 최저임금인 8350을 곱하면 20시간 근무하신, 주 20시간 근무하신 분들은 87만 원 조금 넘게 이제 최저임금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최저임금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주소정 근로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일자리 안정자금을 이제 공단에서 지원해 주려면 얘네들이 최저임금을 넘는지 안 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기 때문에 주소정 근로시간을 반드시 넣어야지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에서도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요 주소정 근로시간은 반드시 잘 확인하셔서 체킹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작성을 하시면은 뭐 해당 사항이 있는 부분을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나머지 일자리 안정자금이라는 곳이 있는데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해서는 추후에 별도로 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가 사회보험에서 사업장 가입자 자격 취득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